안녕하세요, 레이저 영맨입니다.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근황은 아닌데 최근에 저희가 다른 걸 또 제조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일이 좀 생겨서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 올리지오 고주파 리프팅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먼저 말하기 전에 제 초창기에 나왔던 써마지 모델부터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써마지 같은 경우는 십몇 년 전에 써마지 TC란 모델이 먼저 출시를 했고요. 그 이후에 NXT, 그래도 계속 되면 최근에는 플렉스까지 출시가 돼서 출시된 지 좀 되긴 했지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이후부터 해서 이런 제품류가 많이 출시가 하게 됐습니다. 원텍의 올리지오라는 제품도 있고, 그리고 제이시스 메디칼의 덴서티, 그리고 클래시스의 볼류머, 그리고 텐텍의 텐세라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다 써마지 제품의 기반으로 해서 다 만들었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올리지오라는 제품을 직접 시술을 받아보시거나 보셨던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대부분 써마지와 같은 기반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팁을 장착하고 DCD cooling 타입을, 가스 타입을 쓰는 타입이고, 이거와 조금 다르게 볼류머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팁을 갖고는 있지만 쿨링 방식이 가스 쿨링이 아닌 컨택 쿨링 방식으로 사용을 하는 방식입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현재 판매로 봤을 때는 올리지오 제품이 가장 판매가 지금 제일 많이 있고, 대략 판매는 1000대가 지금 넘어서 국내 거의 대부분 많은 병원에 판매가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회사들도 현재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서 지금 리프팅 장비로는 이런 계열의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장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팁부터 보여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모니터고요. 이게 TV 보시면 이게 올리지오 전용 TV인데요. 이쪽에 DCD TV 쪽으로 handpiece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네, 핀이 이렇게 있고 안쪽에서 쿨링 가스가 나오면서 이쪽 팁의 안쪽에 이 membrane 안쪽으로 쿨링을 시켜서 피부를 차갑게 만들고 안쪽에 고주파를 넣는 방식입니다. 보통 예전에도 써마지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고주파가 깊게 들어갈 수 있는 이유가 피부를 쿨링하게 되면 앞에 표피가 차가워지면서 전기 저항으로 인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원리다 보니까 이렇게 안쪽에 깊게 온도를 40도에서 60도까지 올려서 콜라겐 리모델링한 역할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올리지오 같은 경우는 보시면 똑같이 이렇게 그 모노폴라 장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이렇게 리턴 패드가 있어서 대부분 사용하고, bipolar 같은 경우에는 앞에 두 개의 팁이 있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전극을 이용해서 리프팅을 시키는 방식이고, 이 올리지오나 그 외 비슷한 계열의 장비 같은 경우는 모노폴라 장식으로 이렇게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팁을 끼게 되면 이렇게 보시면 장비가 이렇게 뜨고요. 보통은 600샷짜리 이렇게 돼 있고, 추가로 기능으로는 바이브레이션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특별한 올리지오 너무 많이 판매가 되고 유튜브나 여러 곳에서 많이 설명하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특별히 설명할 게 많이 없어서 대부분 궁금해 하시는 게 많이 있으실 것보다는 이거를 받았을 때 효과보다는 어떤 걸 주의해야 되나를 좀 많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고주파 장비 계열들이 꼭 이 제품만 아니라 다른 제품도 마찬가지인데 대부분 심장 박동기나 임산부 분들이 대부분은 하지 않으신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가끔 걱정하시는 게 다쳐가지고 팔이나 어깨 같은 경우에 철은 아니지만 이런 제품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 보통은 예전 같지 않고 요즘은 다 세라믹 같은 그런 전류가 통하지 않는 제품을 다 몸에 삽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주파를 했을 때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보통은 고주파 특성상 이렇게 리턴을 받아주고 컨택이 되는 부분에 전류가 직접적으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전처럼 그렇게 많이 주의하거나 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리고 또 걱정을 하시는 게 필러를 받고 나서 얼마 만에 맞으셔야 되냐 그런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그래도 보통 저희가 권장을 해드린 거는 필러를 맞고 나서 한두 달 정도 지난 후에 하시는 게 낫지 않냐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고주파가 그래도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필러나 다른 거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필러가 이렇게 흡수가 되고 좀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시간에는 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다른 거 보면 더 많이 나와 있고 의사 선생님들이 더 전문적으로 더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더 직접 병원에서 상담을 하고 이야기를 받고 시술하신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야 의료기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 간단한 정보만 설명드리는 거고요. 올리지오는 이거로 끝내고 제가 나중에 또 장비 준비해서 방문이 아니라 준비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